예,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비유인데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고 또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어, 대개 예수님의 비유는 이제 한 가지 핵심 교훈이 있습니다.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 비유, 열처녀 비유의 포인트는 뭘까요? 예수님이 이걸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뭘 말씀하는 거죠? 그걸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그걸 이제 살펴보기 위해서 첫 번째 관찰 질문. <laughs> 여기 이제 열처녀가 나오는데요. 왜 미련한 다섯 처녀는 잔치에 참여하지 못했을까요? 퀴즈입니다. 왜 참여하지 못했을까요? 잠자다가 그랬습니까? 아니죠. 오 절에 보니까 어, 다 잤죠. 슬기 있는 처녀나 미련한 다섯 처녀나 다 졸며 다 잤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차이점은 뭐예요? 다섯 처녀는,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준비가 돼 있었고, 어, 미련한 다섯 처녀는 준비가 돼 있지 않았고, 어떤 준비죠? 기름이죠. 기름, 기름. 아, 그래서 예수님의 이 비유의 핵심은 기름이에요. 기름. 그러니까 기름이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름. 기름이 없으면 혼인잔치는 뭘 말하는 겁니까? 예수님 나중에 오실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 구원이에요. 구원. 그 구원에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없다는 거야. 기름이 있어야 된대요. 기름. 그러므로 이거 중요한 말씀이잖아요. 근데 이게요, 이제 오늘도 보겠지만 성경에 굉장히 여러 번 나옵니다. 반복해서 나오는 건 이건 하나님 반드시 하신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그 나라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려면 이 준비하셔야 돼요. 기름 준비 꼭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그게 뭔지 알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게 뭔지를 살펴보려고 해요. 자, 그게 뭔가를 이제 좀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먼저 이제 십 절을 보면, 십 절을 보세요. 십 절을 보면 어, 여기 보면 이제 그들이 이제, 이제 사러 간 사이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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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련한 처녀들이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갑자기 준비하려고 그러면 없으니까 이제 좀 달라고 그러니까 안 주니까 이제 사러 갔잖아요. 그 사이에 문이 닫히죠. 그리고 늦게 와요. 열어달라고 하는데 열어줍니까? 안 열어줍니까? 안 열어줘요. 그리고 십삼 절의 결론이 뭐라고 돼 있냐면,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함이니라. 여기 깨어있으라는 말은 뭐예요? 잠자지 말란 뜻이 아니고 뭡니까? 깨어있으라는 건 준비하고 있으라는 거죠. 언제 올지 모르니까 항상 이거 먼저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준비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언제 오더라도, 그날이 언제 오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어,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구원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기름이 뭔가, 이제 이걸 이제 우리가 준비해야 돼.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자, 이게 뭘까에 대해서 이제 학자들의 다양한 견해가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어떤 것 같은가? 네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어떤 분은 이게 이제 선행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선행. 우리 선행이 있어야 된다. 선행. 두 번째는 아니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다. 믿음이다. 어떤 분은 성령이다 그랬어요. 성령. 기름이니까 성령. 또 어떤 분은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뭐 다양한 견해들이 있는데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뭐 성경이 그걸 정확하게 찝어서 말하고 있지 않으니까 오늘 본문에서 확실히 말할 수는 없지만, 자, 이럴 때는 어떻게 찾아야 되냐면요, 문맥을 통해서 봐야 돼요. 이게 지금 누가 쓴 글입니까? 마태죠. 마태는 마태 신학이 있어요. 마태복음 전체 문맥 속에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계속. 그러니까 첫째, 마태 문맥에서 봐야 되고, 또 마태도 어, 성령의 조명하에서 성경을 쓰는 거기 때문에 전체 성경 전체 문맥이 있어요. 그 문맥 속에서 이 성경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거나 그냥 딱 갖다 찝으면 안 되고 그 문맥 속에서 살펴보는 게 굉장히 정확하게 찾을 수 있는 지혜로운 방법이죠. 자, 그래서 이제 그 문맥을 보기 위해서 먼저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 십일 절을 보면 십일 절 다시 가보세요. <clears throat> 자, 그때 미련한 처녀들이 와서 다급해가지고 뭐라고 그럽니까? 뭐라고 그러죠? 십일 절에 보니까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뭐라고요? 주여 주여 그랬어요. 주여, 주님이라고 부르죠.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그랬더니 그 주님이 뭐라고 그러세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래요. 여러분, 이 말씀 어디서 많이 보던 말씀이죠? 듣던 말씀이죠? 어디 나옵니까? 마태복음 칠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뭐 제가 하도 여러 번 얘기했으니까 아시죠? 마태복음 칠 장 딱 나와야 되죠? 칠 장 어디로 가냐면요, 이십이 절로 가보세요. 이 말씀이 똑같은가 안 똑같은가? 이게 다 예수님의 말씀인데 마태가 이걸 계속 풀어가고 있는 거예요. 마태 임마누엘 신학 안에서 이제 이걸 풀어가고 있는데 이십이 절로 가보세요. 칠 장 이십이 절로 가보면 그날이 나오죠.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도 그날이 나와요. 이 그날이 아까 이십오 장의 그날이죠. 자, 그날에 여기 많은 사람이 그랬어요. 많은 사람이. 자, 여기 많은 사람이 주여 주여 하죠. 근데 그 많은 사람이 주여 주여 하는데 그 사람이 다 천국에 못 들어간대요. 그렇죠? 아까는 이십오 장에서는 얼만큼이 못 들어가요? 다섯 처녀. 근데 전체 반이에요, 반. 근데 여기는 많은 사람이에요. 이십오 장에서는 반이 못 들어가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잘 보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많은 사람이 그날에 주여 주여 똑같죠? 주여 주여 하는데 이십삼 절에 가보니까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말씀하세요. 자, 마태복음 칠 장에서는, 자, 여기서도 칠 장에도 어리석은 사람이 나오고 지혜로운 사람이 나와요. 그렇죠? 아까 이십오 장에도 지혜로운 처녀, 슬기로운 처녀, 미련한 처녀가 나오고 여기도 똑같아요. 그렇죠? 자, 여기 칠 장에서 어리석은 사람은 누굽니까? 어리석은 사람. 지혜로운 사람 먼저 볼까요? 먼저 나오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죠? 이십사 절에 보니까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자, 행하는 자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아까는 이십오 장에서는 그 기름 준비한 사람. 그렇죠? 여기 대비되고 있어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과 기름 준비가 연관이 있어요. 자, 여기서 누가 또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칠 장에서는 이십육 절로 가보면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함은 없는 사람. 이건 기름 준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정리가 되시죠? 비교가 되죠. 자, 두 말씀을 그래서 연결해서 보면 마태복음의 문맥에서 보면 기름은 뭐예요? 기름은 주님 뜻대로 행하는 순종이에요. 순종의 열매.
순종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십일 절에 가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딱 짚어서 말씀, 결론적으로 딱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이십일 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거. 아니, 아까 이십오 장에서 주님 열어주세요. 안 열어줘요. 여기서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에 들어간다. 명확하죠. 자, 이 기름 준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기름. 무슨 말씀이냐면 주님 뜻대로 살려고, 이게 뭐예요? 주님 뜻대로 행하는 게 기름이라고 지금 나왔잖아요. 마태복음 문맥에서 보면 마태가 말하는 기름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매 순간마다 어떤 사안마다 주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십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게 기름 준비하는 거라니까요. 이게 평소에 매일. 아니, 그냥 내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성령이 와 계세요. 이따 말씀드리겠죠. 성령. 그분께 물어보고 주님 뜻대로. 여러분, 주님 뜻을 분별하십니까? 아니면 그냥 사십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 기름 준비예요. 기름 준비. 이거를 우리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이게 내, 자, 아까 이제 다시 이십오 장을 보면, 자, 열 처녀들이 느끼기에 이제 신랑이 더디 오는 것 같지만 신랑 입장에서 보면 더디 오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정확한 타이밍에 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자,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자, 여러분, 세상이 언제 종말이 주님이 신랑이 언제 오든지 상관없이 항상 깨어 준비하고 있는 이런 삶을 사는 거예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주님 뜻을 뜻대로 행하고 뜻을 찾고, 뜻을 알아야 뜻대로 살잖아요. 뜻을 찾고 그 뜻대로 살려고 애쓰는 거예요. 그러다가 주님 오시면 그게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잔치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여러 가지로 구분하지만, 뭐 피부 색깔로 구분하기도 하고 돈 많은 사람, 돈 없는 사람, 많이 배운 사람, 못 배운 사람 구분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마지막 그때는요, 단 두 종류의 사람밖에 없어요. 누굴까요? 하나는 준비된 사람, 하나는 준비되지 않은 사람. 이걸 바꿔 말하면 이따 다시 말할게요. 이게 또 무슨 뜻인가? 그때가 되면 얼마나 학벌이 좋으냐 안 좋으냐, 얼마나 잘생겼냐 못생겼냐, 돈이 있냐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준비됐냐 안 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비유에서 보면 다섯 처녀는 슬기롭고 다섯 처녀는 미련하죠. 반입니다, 반. 근데 겉으로 봐서는요, 누가 슬기롭고 누가 미련한지 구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여기 열 처녀는 비유는 오늘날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교회. 여러분, 교회 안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 겉으로 봐서는 다 똑같아요. 등 갖고 있고요. 다 똑같아요. 형식을 다 갖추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열 명이 다 혼인잔치에 왔고요. 보세요. 다 혼인잔치에 왔고요. 다 등이 있고요. 다 예수님을 기다리고요. 다 졸면서 잤어요. 겉으로 볼 때 똑같아요. 겉모습으로 봐서는 차이가 안 나요. 차이가 안 납니다. 이십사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그 차이가 안 나는 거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마태는 이십사 장 사십 절에 가보니까요, 여기도 그때가 나오죠. 이십사 장에 계속 그때 얘기를 하는데요. 사십 절 보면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고, 두 사람이 맷돌질을 같이 하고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고, 하나님은 두 종류의 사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주가 임할는지 알지 못하느니라. 그리고 이십오 장 나와서 오늘 이 비유가 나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다섯 명은 데려가고 다섯 명은 버려둠을 당하는 일이 일어나는데, 여러분 슬기 있는 자와 이 미련한 처녀를 구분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기름인데, 그 기름이 마태 관점에서 보면 뭐라고요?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그 순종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에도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그들이 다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정말 오늘 교회 안에 진짜 복음이 강력하게 외쳐져야 됩니다. 복음, 교회 안에 구원받아야 될 사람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슬기 있는 처녀 같은 사람도 있고 미련한 처녀 같은 사람도 있어요. 우리가 어디 속했는지 알 수 없어요. 언제 알죠? 우리 판단할 수 없어요. 그때가 되면 명확하게 드러나는데, 그러므로 겉으로 어떤 행위를 보고 저 사람 믿음 좋다 아니다 이렇게 함부로 판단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교회 올 때도 주일날에 다 성경 갖고 옵니다. 등 갖고 가잖아요. 다 예배하러 갑니다. 다 주여 주여 합니다. 찬양합니다. 그런데 그날이 되면 주님 오시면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많은 사람이 이를 갈고 가슴을 치고, 그 중에는요, 잘 보세요. 그 은사를 가지고 정말 겉으로 볼 때 정말 너무 믿음 좋아 보이는 사람들이 거기 포함되어 있어요. 미련한 행위가 없는, 행위가 없는. 여러분 행위를 분명하게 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행위로 구원받는 거 아니지만 구원받은 자에게는 행실이, 옳은 행실이, 뒤따르는 행실이 없을 수 없어요. 그러므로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점검하라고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점검하라고 그랬어요. 이게 이제 이런 비유가 굉장히 많은데요. 우리 계시록 잘 아는 요한계시록 맨 뒤에 십구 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구 장 칠 절 팔 절로 가봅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팔 절. 칠 절부터 제가 읽어볼게요. 이제 혼인잔치 얘기죠. 자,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자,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신랑이 온 거예요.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오 장으로 보면. 그래서 그의 아내가, 아내가 자기를 어떻게 했어요? 준비했어요. 뭘 준비했죠? 팔 절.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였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뭐라고요? 옳은 행실이로다 그랬어요. 행실입니다.
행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옳은 행실의 열매를 맺으셔야 돼요. 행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열매가 없는 나무는 세례 요한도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그렇죠? 행실이, 행실이 중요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 한 가지 더 질문할게요. 자, 그러면 주님 뜻대로 산다는 게 뭐죠? 여러분, 주님 뜻대로 사십니까? 주님 뜻을 어떻게 분별하시죠? 이게 관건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대한 질문, 목마름이 없으면 여러분, 이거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으로 저는 안 받는 거라고 봐요. 이렇게 중요한 말씀들이 있는데 뜻대로 살지 않으면, 그 열매가 없으면 천국 못 가는데 뜻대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럼 그, 그 뜻을 어떻게 분별하세요, 여러분? 아버지 뜻을 알아야 뜻대로 살 거 아니에요? 어떻게 알아요? 그걸 알려주는 말씀이요. 이제 우리 다음 주, 다다음 주 계속 할 거예요. 이제 성령인데, 성령. 갈라디아서 오 장으로 갑니다. 오전에도 잠깐 언급했지만 갈라디아서 오 장. 이거 너무 중요한 말씀이라 제가 이제 그동안도 자주 언급했고 다음 주 한 번 더 할 텐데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로 가보세요. 십육 절. 자, 열매를 보고 안다고 그랬잖아요. 열매. 그렇죠? 나무는 열매를 보고 안다. 예수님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자, 십육 절로 가보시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누구를 따라 행하라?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게 핵심이에요. 하나님 뜻을 어떻게 알죠? 아, 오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구약에는 율법 항목을요 세세하게 해놨어요. 근데 그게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던가요? 그 엉터리잖아요. 다 보셨잖아요. 그래서 신약에는요 이래라 저래라 말씀이 잘 없어요. 자유입니다. 자유. 여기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도 한번 가보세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clears throat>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려고? 자유롭게 하려고 뭘 주셨어요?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이게 율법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그럼 종의 멍에, 율법을 따라 살지 않으면 뭘 따라 살아요? 성령을 따라 살라는 거예요. 오전에 말씀드렸죠. 율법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미련해서 실수한다고요. 이 율법이요, 어떨 때는 내가 율법을 지킨다고 해가지고 바리새인처럼 항목을 그래 만들어서 지키는데 예수님 와서 보니까 율법을 안 지키, 전혀 율법과 상관이 없는 삶을 살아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셨어요. 하나님 뜻을 가르쳐 주시려고. 이 말씀이 무슨 말인지 우리 삶의 상황 속에서, 오늘 지금 네 상황 속에서 그 삶의 의미가 뭔지를 이 말씀인데 이 말씀의 뜻이 이거야. 이렇게 성령이 내 안에서 말씀을 풀어주시고 성령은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세요. 진리로 말씀, 말씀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성령 우리 미래를 예언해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게 예언이 아니고 성경이 말하는 예언은 말씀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성경이. 그렇죠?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리고 어떻게 하라? 십육 절로 가보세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성령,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과 못 받은 사람이 이게 차이가 뭐냐면요, 이걸 따라 날마다 사는 사람은요, 이걸 따라 날마다 사는 사람은 그날에 이게 준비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성령을 따라 살잖아요. 그럼 가보세요. 이십이 절로 가보세요. 성령을 따라 살면은 성령의 열매가 맺혀요.
이걸 누가 맺어요? 성령이 맺으세요. 그러니까 왜 성령을 따라 살라고 하냐면 우리가 열매를 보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삶의 마지막 그날에 가서 주님이 뭘 보냐면 열매를 보세요. 그게 기름이에요. 내 삶의 열매를 주님이 딱 보시는데 열매를 보면 뭘 알아요? 뭘 따라 살았는지를 알아요. 이해가 되시나요? 뭘 따라 살았는지 알아요. 이 사람이 육신을 따라, 우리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세상을 따라 살고 세상 풍조를 따라 살고 다른 사람이 사는 모습 따라 살고 자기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고, 자, 이렇게 따라 산 사람들은 보세요. 십구 절로 가보세요. 이게 원문은 육체 열매는, 열매는 분명하니 음행과 더러움과 이걸 계속 맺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에 행하던 그 짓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 믿는데요. 구원의 확신이 있대요. 구원의 확신은요, 내가 천국 간다는 걸 믿는 걸 성경은 구원의 확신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내가 천국 간다고 믿으면 천국 갑니까? 아니에요. 성경 그런 말씀 없어요. 구원의 확신은요, 내 안에 이루어진 일을 믿는 거예요. 내 안에 이루어진 일, 내 안에 오신 성령, 그분이 느껴지고 그 성령으로 인해서 확신이 생기는 거지 천국 가는 확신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 보세요. 자, 성령이, 자, 성령을 따라 십육 절 행하면 이십이 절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데, 여러분 여기 성령의 열매는 단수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아홉 가지, 아홉 개, 무슨 포도알 아홉 개가 아니라 한 개예요, 한 개. 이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데 이건 단수예요, 단수. 이게 이제 우리말 성경에는 이게, 이게 안 나타나는데 영어 성경에도 있어요. 보면 알 수 있죠. 단수. 한 개 열매 안에 아홉 개 특징이 있어요. 사랑과, 그러니까 나는 사랑은 있는데 뭐 양선은 이런 거는 이건 잘 그, 그럴 수가 없어요. 이 아홉 가지 특징이 다 나타나요. 이게 예수님의 인격이거든요. 예수님의 인격, 성령의 열매. 근데 이 보세요. 자, 성령을 따라 살면 이십삼 절, 자, 이렇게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성령을 따라 살면 이 열매가 반드시 우리 안에 맺힌다는 거예요. 이걸 보시는, 이게, 이게 기름이에요, 기름. 이해가 되시죠? 이게 성경 문맥 속에서 보는 이게 있어요. 자, 다시 자, 여기 본문에도 사도 바울도 그 얘기를 똑같이 하는데요. <clears throat> 자, 육체 열매를 계속 맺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보면, 자, 이, 이, 이 여기 나오는 이게 이제 크게 세 가지, 이게, 이거 자세한 건 이제 다음 주에 말씀드리고요. 이십일 절 하반절에 가보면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자, 이게, 이게요. 원래 다른 성경에 보면, 우리 표준 새번역에 보면 다음 주에 이제 보여드리겠지만 이런 짓이라고 번역됐어요. 이런 짓. 저는 그게 번역 잘했다고 봐요. 이런 짓을 계속 이걸 따라 살고, 그래서 이런, 이런 열매를 계속 맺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돼요. 그게 예수 믿는 거고, 예수 믿는 거는 성령을 모시고 사는 거고 성령을 따라 사는 거고, 그 성령을 따라 살면 이 열매가 반드시 맺히게 돼 있고, 그걸 보고 하나님이 내 자녀구나. 이게 기름 준비한 거예요. 이게 하나님 뜻대로 산 거예요. 하나님 말씀 가지고도 우리는 여러분 구체적인 삶의 영역 속에서 오늘 내 삶에 하나님 뜻이 뭔가, 여러분 성령이 말씀하십니다. 이거 여러분 들으셔야 돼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 귀에 귀를 기울이고 내 여러분 어떤 일에 예를 들어 누구랑 다퉜어요. 갈등이 일어나 갈등이 일어나는 게 죄가 아닙니다. 근데 갈등이 일어났는데 그 뒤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 있고 육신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인간과 갈등이 일어났을 때 내 안에 두 가지 생각이 딱 올라옵니다. 저 사람이 밉고, 그렇죠? 그럼 그걸 따라 행할 것이냐? 내 안에 성령이 반드시 말씀하세요. 성령이 와 계신 분은 반드시 말씀하세요. 그때 이렇게 해야 돼. 말씀도 떠올려 주시고 이렇게 해야 돼. 그럼 여러분 뭘 선택하시겠어요? 이거 굉장히 구체적인 거예요. 신앙생활은. 이렇게 날마다 날마다 따라가면 어디까지 가요? 원수를 사랑하는 데까지 간다고요. 처음엔 그렇게 할 수 없죠. 왜냐하면 성령이 계속해서 우리 안에서 탄식하고 우리 안에서 계속 그렇게 요구하시고 우리 안에서 계속 위로하시고 따독거리시고 그렇게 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그걸 해내잖아요. 그럼 성령이 막 위로가 옵니다. 이거 경험, 이거 경험하시죠? 설마 아니라고 그러시지 않을 거죠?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 이거, 이게 성, 날마다 성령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러면 십육 절 다시 가보세요. 그러면 육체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니라. 근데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교회에 앉아 있는데 성령의 불이 꺼져 있어요. 이걸 전혀 느끼지 못한다. 이게 뭔지 모르고. 십육 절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니라. 전에는요, 우리 에베소서 말씀 가지고 전에는 그걸 이길 방법이 없었어요. 근데 에베소서, 에베소서 다, 다시 한번 가보세요. 에베 가보시면 어제 지난주 말씀드렸죠. 이미 예수 믿기 전과 이후가 확실히 구분되잖아요. 이미 앉히셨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셨고 부활의 능력의 영이 이미 우리 안에 들어왔다고요. 그래서 이제는 이길 수 있어요. 육체를 따라가지 않아요. 여러분, 이 핑계 대시면 안 돼요. 이제는 예수 우리 이길 수 있다니까요. 말씀을 따라 살 수 있어요. 성령을 따라 살 수 있어요. 그 능력이 우리한테 있어요. 날마다 이 성령을 따라 사셔야 돼요. 십팔 절로 가보세요. 십팔 절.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율법에 단순히 하라 하지 말라 그거 아니에요. 성령이 날마다 인도하세요. 그 말씀을 가지고.
다음 주, 다다음 주 두 주 동안 이걸 구체적으로 어, 이, 그 성령의 사역에 대해서 이제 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 다시 이제 이렇게 육체를 따라 사는 사람 구원 없고요. 열매, 열매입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죠? 열매를 보고 알리라. 오직 성령의 열매. 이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에게 맺히는 이 열매, 이게 기름이고, 이게 주님 뜻대로 사는 거고, 이게 성도의 거룩한 행실이고, 이게 우리가 입고 있는 세마포 옷입니다. 이 옷을 잘 준비하시고 매일매일 작은 일에서부터 가정생활에서부터 이십사 시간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그렇죠? 그렇게 살아가시는 훈련입니다. 애쓰시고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